안녕하세요. 오늘은 용인시 처인구 포곡읍 금호리 육백사십 다시 일 번지에 위치한 둔전역에피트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요즘 용인시, 그 중에서도 처인구만큼 뜨는 곳이 없습니다. 물론 하이닉스의 위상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계적 반도체 회사 두 곳이 용인에 낙점되고 그 위상은 배가 되고 있습니다. 이 기회의 도시 용인에 반도체 회사 두 곳이 들어서며 오백조에 달하는 사업비가 투자된다고 합니다. 이에 따른 산업 인력이 당연히 들어올 것이고 평택 반도체 클러스터의 세 배에 달하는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는 경제 유발 효과 사백조, 백육십만 명의 일자리 창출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전체 대지면적 만 칠천칠백칠십 평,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이십구 층까지 전체 십삼 개 동 천이백칠십오 세대, 평당가 천사백만 원대, 팔사 타입, 즉 삼십사 평이 사억대입니다. 팔사 기준으로 사억 오천육백에서 사억 팔천팔백입니다. 사억 중후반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오구 타입이 없고 육팔입니다. 육팔 가격 보겠습니다. 육팔 가격이 사억 팔백부터 사억 삼천백까지이기 때문에, 어, 사억 초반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격면에서 보면 동일한 시기에 분양했던 남동에서 했던 푸르지오와 비교가 됩니다. 푸르지오의 경우는 팔사 타입 오억 오천에서 육억, 어, 오구 타입 이십오 평이 사억 오천에서 오억입니다. 팔사 타입으로 볼 때 최고가가 육억, 에피트는 최고가가 사억 팔천이니까 일억 이상이 저렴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브랜드의 차이도 있습니다. 입지적으로는 사십이 번과 사십오 번 도로, 그리고 사, 다시 사십이 번으로 이어지는 도로 한가운데, 국도 한가운데 있는 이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는 처인구 중심권역에서 좀 벗어난, 밀려난 산등성이 위에 세워진 그런 아파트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중심권역에서 좀 떨어진 위치에 들어선 것처럼 보이는 용인 푸르지오는 앞으로 들어서게 될 이십칠 년에 들어서게 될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십 년에, 이천삼십 년에 첫 번째 제품을 생산한다는, 어, 삼성 국가산업단지까지의 거리는 사십오 번과 사십이 번 혹은 오십칠 번 국지도를 이용해서, 어, 거리가 한 이삼십, 이삼십 분 안에 도착할 수 있는 거리라고 한다면, 지금 에피트는 어, 위치적으로는 조금 더 위쪽으로 올라가요. 둔전역이니까. 아, 그래서, 어, 이 두 개 새로 생기는 이 반도체까지는 조금 거리가 있지만 그래도 기존 인프라가 일반, 일반 주민들이 살기에는 괜찮은 기존 인프라가 있다는 점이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에버라인 둔전역이 있는 용인시 처인구 포곡읍 초입입니다. 사십오 번 도로로 이어지는 배곡대로 이 도로 때문에 약간 그 굴다리 같은 것을 지나는 듯한 느낌이 들고, 이 굴다리 같은 도로 아래를 지나고 나면 어, 시골 읍내 같은 소박한 풍경이 이어지는 동네입니다. 그렇지만 오래된 도시인 만큼 기본 인프라는 잘 갖춰져 있습니다. 이 인프라가 잘 갖추어진 둔전역까지는 아파트들로 이어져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일 킬로미터 남짓이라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시내 모습 조금 더 보시겠습니다. 조금 확대해서 본 화면입니다. 어, 여기 빨간색이 현장, 그리고 이렇게 점처리 되어 있는 게 아직 개통되지 않은 오십칠 번 국지도입니다. 금호 아이씨까지는 약 오백 미터 정도 되니까 상당히 가깝죠. 현재 이게 개통이 안 돼 있어서 위치가 조금 답답합니다. 어, 오른쪽으로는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 이게 일월, 지난 일월 일일에 개통된 겁니다. 이게 개통이 되어 있고, 어, 그리고 영동고속도로도 있고 제이외곽순환도로도 있는데, 실제로 보면은 제이씨, 이게 나들목이 아니죠. 여기도 제이씨. 그래서 실제로 여기로 들어가지는 못합니다. 들어갈 수 있는 곳 나들목은 포곡 아이씨, 이게 순환도로죠. 순환도로 포곡 아이씨까지 들어가야지 세종 포천간 도로로도 연결되고 외부 순환도로로도 연결되는 그런 위치이지만 오십칠 번 국지도가 완성이 되면 여기에 금호 아이씨가 생기고 에피트는 아주 좋은 입지를 갖추게 됩니다. 이 금호 아이씨를 통해서 오십칠 번 국지도가 이어지는 곳이 이제 사십오 번과 사십이 번 더불어 오십칠 번 국지도까지 해서 그러니까 두 개의 반도체 회사와 연결되는 핵심 도로가 되는 것입니다. 이 도로가 평택 쪽에서 오는 사십오 번 도로입니다. 사십오 번 도로가 이렇게 오다가 요 사이로 이렇게 빠져나와서 사십이 번과 만나는 거죠. 근데 이게 여기 마평동인데 이 마평동에서 끝납니다. 근데 이 도로가 이 여기를 터널을 뚫어가지고 포곡까지 연결한다는 건데 이 반대편에서 보는 사진이 있습니다. 음, 이거는 또 평택 쪽에서 올라가면 이산을 뚫어야 돼요. 이산을 뚫고 지나가서 포곡까지 연결되는 게 이제 마, 여기 마평동에서 끊긴 국지도 오십칠 번이 완성되는 것인데, 요 기사에서 보면 이십오 년까지 개설된다 했죠. 이건 계속 미뤄지고 있고 또 이번에 발표된 건 다시 이십육 년에 어, 착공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지금 현재 도로는 조금 답답한 면이 없지 않지만 오십칠 번 국지도의 나들목 금호 아이씨가 개통되면 입지가 상당히 어, 달라질 것입니다. 거기에 이제 수변구역들이 이번에 해제가 된, 됐다고 합니다. 이 수변구역 해제가 되면 개발이 훨씬 용이해진다고 하니까 일단은 이십칠 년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첫 번째 제품을 생산하기 때문에 음, 그리고 삼십 년에 국가산업단지 이제 삼성반도체가 어, 첫 번째 제품을 생산한다고 하고 있어서 용인시 자체는 엄청난 개발 기대를 갖고 있고 실제로 용인 아파트만큼 어, 상승 가치가 있는 곳도 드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현재 용인에 사는 일반, 처인구에 사는 일반 아파트 분양이 이제 두 개가 많이 비교가 되고 있어서 제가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와 에피트 고진역을 비교해 드렸는데 둘 다 위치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브랜드 차이가 있고 약간의 도로 차이가 있긴 하지만 어, 둔전역에피트 같은 경우는 일억 이상이 저렴하니까 어, 그래도 이 지역에서 나고 자라신 용인분들은 약간 그 남동 푸르지오 위치가 생뚱맞다고 느끼고 또 가격도 비싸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선택하셔서 어, 좀 편안한 입지, 에피트가 훨씬 편안한 입지이긴 합니다. 둔전역에피트 현장 영상입니다. 그늘이 지어 있는 산 이쪽이 어, 남향입니다. 그래서 오후쯤 되면은 오히려 남향 쪽으로 그늘이 지는 모습이 보이기도 합니다. 어, 현재 도로가 왼쪽에 나 있는 이게 현재 도로 천이백칠십사 세대 평당가 천사백만 원, 둔전역에서 일 점 이 킬로미터, 아주 괜찮은 가격대라고 보입니다. 지금 둔전역 힐스테이트 같은 경우는 입주한 지 일 년 정도 됐는데 거의 오억대가 넘어서고 있어요. 일단 일 년밖에 안 됐기 때문에 나온 물량이 많진 않지만 삼억대에 분양해서 지금 오억대에 어, 매도가 되고 있으니까 아, 이제 더 이상 이 천사백만 원대 가격은 나오지도 않고 현재 있지도 않습니다. 가격 메리트 아주 좋은 둔전역에피트 현장 모습 보시고 계십니다.
앞에 어, 조그만 공장들이 있는데 뭐 굴뚝형 공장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냄새나거나 이런 공장은 없습니다. 이게 오후 한 세 시쯤 찍은 영상인데 오늘 찍은 영상입니다. 오늘 일월 십오일, 십오일 찍은 영상입니다. 날짜가 오늘 십오일인지 십육일인지 헷갈려가지고. 그래서 남쪽으로 앞에 산이 있어서 답답하지 않을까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늘이 그렇게 많이 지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현장 영상 보시면서 오늘 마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